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예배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제목은 뭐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하죠. 예배합시다. 그래서 뭐 이 제목처럼 우리는 예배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뭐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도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예배하게 될 것이다. 이것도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예배는 뭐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뭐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예배를 위해서 또 매주 모이고 또 모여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우리가 주일에 예배하러 오지만 뭐 그때 주일에 나오면 봉사도 하고 또 서로 만나서 교제도 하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예배하러 모인다는 거죠. 어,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우리도 그렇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이제 예배를 위해서 모이고 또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예배하고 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이 예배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우리가 이런 형태로 또 이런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겠습니까? 먼저 우리 예배라는 그 단어로 우리가 먼저 그 의미를 정의해 보면 이렇습니다. 뭐 이미 잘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며 경배하는 것, 뭐 그런 의미고 그런 뜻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매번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뭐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예배를 하고 또 예배 가운데 우리가 집중하고 또 모여서 예배해야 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렇게 하기에는 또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든 아니면 뭐 인간관계든 아니면 또 취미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너무 많고 또 그렇게 바쁘게 살아가고 있죠. 예배를 우리가 하기에는. 뭐 또 우리가 예배를 하려고 예배 자리에 나올 때 우리의 모습을 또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항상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이 뭐 예배하기에 좋은 그러한 환경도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들은 뭐 때에 따라서는 뭐 좋을 때도 있지만은 또 어떨 때는 또 뭐 어려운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좋지 않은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계속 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는 그러한 예배를 해야 하는데, 그러면 왜, 다시 한번 질문하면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러한 우리 예배를 해야 하겠습니까? 어, 우리는 예배를 위해 살고 우리는 예배를 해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이런 얘기하죠, 여러분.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죠. 하다 뭐 지금 뭐 평창 올림픽을 하고 있는데 운동선수들을 딱 보면은 운동선수들은 평상시에 이제 실력에 따라서 연봉을 받지 않습니까? 연봉을 많이 받는 선수들도 있는데, 그런데 그만한 연봉을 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죠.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 연봉을 주는 목적이 좋은 경기력으로 팀에 보탬이 되도록 하는 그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런 목적이 있는 겁니다. 뭐 좀 가까이 이야기하면 우리가 뭐 직장을 다니고 회사를 다닐 때 거기서 받는 연봉도 있습니다. 그 연봉도 어떻습니까? 그냥 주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그것을 받는 만큼 회사에 이익이 되고 이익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이제 목적이죠. 사실 우리 구원도 아무런 이유 없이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아무런 이유가 없이 그냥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구원은 뭐 그러면 어떤, 뭐 아까 값을 이야기했으니까 어떤 값으로 주어졌습니까? 우리의 구원은 어떤 값으로? 세상에서 어떤 가치와도 비교할 수 없는 어떤 값입니까? 예수님의 생명 값으로 우리 구원이 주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생명 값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데 물론 이 예수님의 생명값, 그 세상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 가치, 그 생명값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물론 이것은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로 주어진 것이 맞습니다. 그 크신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주어진 것이 맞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 육 절을 한번 보면 우리의 구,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거저 주신 은혜가 분명히 맞지만, 맞지만 또 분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거저 주신 그 은혜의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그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육 절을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는 그가 네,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높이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어릴 적에 이제 주일 예배를 빠지면 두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주일 예배를 빠지면 굉장히 두려운 어, 마음이 들었는데, 예배를 빠지면은 하나님이 두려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뭐 목사와 좀 어울리는 말이겠지만, 당시에 저는 하나님보다 저의 어머니가 좀 더 두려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주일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좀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부모님이 두려워서 이제 주일 예배를 참석하곤 했는데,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보니까 주일 예배에 대해서도 주일 예배에 대해서도 어 쉽게 권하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안타까운 좀 뉴스를 하나 보, 봤는데 어, 이렇습니다. 신앙생활을 이제 우리는 보통 신앙생활을 부모로부터 가장 잘 쉽게 배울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저도 부모님께 물려받은 신앙 때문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어, 그런데 이제 신앙생활을 권하는 부모님이 이제 부담이 된 학생이 한 명이 학생이 이제 그것이 부담이 되니까 학교에 가서 이제 학교에 있는 상담, 상담하는 선생님과 이제 상담을 했습니다. 상담하는 선생님을 찾아갔죠. 그래서 찾아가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상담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우리는 부모든 뭐 누구든 어, 종교의 그 자유를 간섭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이 정 힘들면 이렇게 고발을 하면 된다. 이렇게 이제 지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그것이 이제 학생은 힘든 부분도 있었겠지만 이제 그 어, 이야기를 듣고 그 상담을 받고 그 학생은 이제 실제로 이제 부모님을 신고했다, 이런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뭐 그 뒤에는 이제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그것이 어떻게 결말이 났는지는 뭐 시, 어, 기사상에는 나오진 않았지만 저는 이제 그 소식을 듣고는 굉장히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신앙생활에 대해서 특별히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예배에 대해서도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 우리 가까운 사람들에게 권하기가 힘든 시대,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자가 된다는 것, 예배를 한다는 것, 그것은 방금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제 예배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 예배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배를 하는 것이 이제 갑자기 예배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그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이나 하나님이 동의를 받아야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예배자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처음 창조할 때부터. 어, 처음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드시고 이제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뭐 그 과일이 굉장히 뭐 비싸거나 뭐 귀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어떤 이유였습니까? 세상을 창조해서 모든 것을 인간에게 다 주겠지만 단 한 가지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라는 겁니다. 모든 순간에 내가 세상을 다 누리고 내가 세상의 주인처럼 살아가고 있지만 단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 존재인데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는 그 유혹으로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에는 어, 죄로 인해서 어, 죄를 짓게 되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 깨어지고 예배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 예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죠. 그 처음에 사람들의 죄로 끝나진 않았죠. 끝나지 않고 계속됩니다. 예배는 계속됩니다. 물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어, 우리 인간을 죄인된 인간을 대신해서 제물을 드리고 제물을 드리지만 어쨌든 하나님께 계속해서 제물을 드려서 제사하고 예배하는 그것이 이제 계속되는 것입니다. 뭐 구약 성경을 봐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예배는 끊이지 않고 계속됩니다. 뭐 가인과 아벨도 제사를 드렸고 그다음에 노아도 아브라함도 계속해서 제물로 드리는 그 예배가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뭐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성막을 짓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했고 또 왕국 시대에는 성전을 지어서 또 그곳에서 예배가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러한 시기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그것은 창조 때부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습니까? 마침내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예배할 수 없던 죄인된 인간들을 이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것을 이제 이루어 주셨습니다.
어, 시편 이십이 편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예언하는 그 시편이 있습니다. 그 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마지막 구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무엇을 기대하셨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가 한번 시편 이십이 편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칠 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언하는 그 내용의 시편 가운데 이제 마지막 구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기대하시는 것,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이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지금 이제 구원받아서 지금 처음 예배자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예배자로 돌아오길 원하셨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창조될 때부터, 처음 존재할 때부터 예배자로 창조되었고, 지금 우리가 예배자로 다시 부름받는 것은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다시 예배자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예배자가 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처음부터 예배자였고 예수님을 믿고 예배자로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동시에 예배자로 회복되었음을 믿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이렇게 받으시기를 원하시지만 예배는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받기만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쉽게 말하면 우리에게도 유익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 하지만 우리에게 유익이 있습니다. 예배에 유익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네, 하면 안 돼, 안 되겠죠. 예배에 유익이 있습니까? 라고 놀란 눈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뭐 이렇게 우리가 매번 매주 이제 예배를 하면 어때? 실제로 어떻습니까? 예배를 하면 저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실제로 우리가 시간을 내고 또 상황을 만들어서 예배에 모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좀 손해 보는 것 아닙니까? 어떤 면에서는 뭐 적어도 주일 예배에 나올라, 나오려고 하면 그 전날부터 준비도 해야 되고 그 주일 하루를 온전히 다 거의 사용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좀 손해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요즘 같으면 토요일이나 주일에도 많은 자기 개발과 노력을 해야 남들보다 더 잘 성공할 수 있고 더 잘 할 수 있고, 또 우리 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뭐 주일날 여행도 못 가고 예배한다면 때로는 좀 더 일해서 좀 더 부유해질 수 있는데 뭐 때로는 일도 못하죠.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주일날 일어나는 경조사는 뭐 아예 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뭐 인간관계 폭이 굉장히 좁아지죠. 지금은 뭐 명절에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이제 친구 관계가 점점 뭐 좁아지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손해 보는 것 아닌가? 우리 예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손해 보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엄청난 특권이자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배의 특권이 있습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때는 이렇게 뭐 친구들이 생일을 하면은 생일에 초대를 해주곤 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굉장히 가고 싶었던 생일 그 파티가 어떤 거냐면 반장이 여는 그 생일에 굉장히 초대받고 싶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그것이 영광인데, 반에서 공부도 조금 잘하고 또 친구 관계도 좋은 사람만 초대됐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이제 야, 내가 이 정도의 존재구나 하면서 굉장히 그게 이제 영광스러웠는데 몇 번 뭐 많이 초대받지는 못했습니다. 어, 그러면 만약에 뭐 혹시 대통령에게 초대된다면 어떻겠습니까? 대통령이 우리를 어떠한 모임에 딱 초대한다. 저는 뭐 한번 초대돼 보고 싶다, 뭐 그런 뭐 생각만 한 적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조금 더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우리를 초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예배한다, 예배 드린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좀 우리가 이렇게 주체가 되어 있지만, 사실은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 자리에 초청되어 가면 우리는 그 자리 외에 다른 어느 곳에서도 얻을 수 없는 그러한 유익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지만 어떻습니까? 세상 가운데 나가서 살아갈 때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더 훌륭하게 살아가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항상 그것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 그게 쉽지 않습니다. 뭐 하다못해 우리 가정이나 직장에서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힘든 일을 만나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면 사람과 다투기도 하고, 또 때로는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죄를 지을 때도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어떨 때는, 어떠한 때는 우리가 참 일주일도 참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가 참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자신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런 우리를 보면 때로는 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도 아, 나의 모습은 이러한가 하고 항상 하나님의 자녀로 부족한 것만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천국 백성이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도저히 상상조차 하기 힘들 정도의 우리의 모습도 때로는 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가 있습니다. 어, 단 무엇이 필요하냐? 단 하나님, 제가 살아보니까 제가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예배 자리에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마디 하시겠죠. 우리가 직접 그 소리를 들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마디 하십니다. 그래, 너에게 죄가 없다. 예수님 안에서 너에게는 죄가 없다. 너는 나의 백성이고 천국의 백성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인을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여전히 부족하고 또 여전히 실패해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고 이렇게 매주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반드시 예배를 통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그 은혜의 영광을 알기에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서 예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시면 바울은 어떻게 말, 말, 말하고 있습니까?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삼 절 시작하자마자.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은 에베소서를 시작하는 이 두 구절은 인사를 하는 부분이죠. 인사를 하는 부분인데 뭐 다른 서신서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실제적인 내용이 들어가기 전에 문안 인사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사실상 에베소서의 첫 시작은 오늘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이거 이게 되는 겁니다. 첫 말이.
바울은 에베소에 편지를 보내면서 처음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 말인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그런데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에베소서는 에베소에 보내는 편지인데 이걸 어디에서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감옥에서 수감 중에 이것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누구라도 좋을 리가 없죠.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상황이. 그리고 춥고 배고픈 상황 아닙니까? 천하의 바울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바울 입장에서는 사실 억울한 마음도 있지 않겠습니까? 큰 뭐 죄를 지은 게 없는데. 그런 그가 에베소에 편지를 보내면서 그 감옥에 수감되어 있으면서 처음으로 한 말이 찬송하리로다. 이 말이, 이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바울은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실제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보내는 첫, 마, 첫 말이, 감옥에서 그 상황 속에서 보내는 첫 말이 하나님에 대한 그 찬양의 고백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긴 구절은 우리가 지금 한글 성경으로 볼 때는 여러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원래 언어로 보면 이 문장은 하나의 하나의 문장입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개의 문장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이 찬양이 하나의 문장으로 길게 이어져 있는 겁니다. 찬양의 고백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찬양의 고백을 시작하자마자 길게 편지를 쓰면서 왜 이렇게 했을까요? 바울 정도 되면 좀 더 편하게 짧은 글로 정리해가면서 좀 더 논리적으로도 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짧게 짧게 하면서 듣기 좋게. 그런데 왜 이렇게 그렇게 한 번에 써내려갔을까요? 바울은 이것을 편지로 기록하고 있지만 단순히 사실을 전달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가르치기 위한 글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이 부분만큼은. 편지를 쓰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감옥에 있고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이 상황에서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 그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그러한 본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는 주체할 수 없는 그러한 고백들이 이 긴 구절에서 한 문장으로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사실 바울의 이 같은 고백이 우리의 예배의 마음과 찬양의 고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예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수감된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떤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렇게 찬양하고 있었을까요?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하늘에 속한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은 무엇입니까? 사 절에서 오 절까지 계속해서 그 내용들이 이제 이어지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 이유는 우리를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은 원래는 사람이 흠이 있는 존재라는 거죠. 즉 죄인이라는 겁니다. 죄인. 그 죄인을 깨끗하게 회복시키시려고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어떠한 모습이건 어떤 상태이건 어떤 죄인이건 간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가 지금 그 어떤 모습이라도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복을 받은 바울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에 단순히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다. 너무나도 은혜되는 말씀이죠. 그것도 맞는 말이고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 구원이 우리에게 어떤 것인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지 더 알아간다면 우리는 완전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경배하고 섬길 수 있는 마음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조차도 그것도 무엇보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예배에 있는 그 말씀과 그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감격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에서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로 하나님을 다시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예배의 기쁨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하나님을 높여드리지 않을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하늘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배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예배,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고 우리가 살아갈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우리 완전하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참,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